네, 제 릴스에서 하얀 누끼 따는 거 궁금하시는 선생님들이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제 릴스에 보시면 이런 게 있잖아요. 자, 요런 거는 처음에 캔바로 들어가셔서 캔바의 템플릿 클릭하신 다음에 저는 프레젠테이션 형태로 만들려고 사이즈를 골랐어요. 그래서 빈 프레젠테이션을 고르고 나서 네, 여기에서 업로드를 할 거예요. 근데 저는 제 사진을 할 거니까 여기 업로드 항목 보이시죠? 업로드 항목을 눌러서 파일 업로드, 선생님들이 저장하신 사진을 하나, 제가 이걸 해볼까요? 네, 하나 파일 업로드 했죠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업로드 합니다. 그래서 누끼를 딸 건데요. 자, 여기는 배경 제거 위에 보이시죠? 배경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 요거를 편집합니다. 편집을 누르면 여기 옆에 이미지 어쩌고저쩌고 매직 스튜디오 왼쪽 편에 보이시죠? 여기에 FX 효과 밑에 축구공 그림자를 누르시고 그림자 어떤 위치에다 할 건지를 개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지금 시커멓게 나오잖아요. 밑에 보시면 크기와 색상과 강도가 있는데 색상을 저는 하얀색으로 하는 거죠. 하얀색으로 하거나 뭐 빨간색으로 하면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네, 저는 하얀색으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썼던 사진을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. 그래서 아까처럼 사이즈 맞추고 나서 얘를 이렇게 얹은 다음에 레이어에서, 잠시만요. 요게 지금 레이어가 맨 앞으로. 네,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면 네, 이렇게 됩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선생님들 화이팅! 캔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